아, 용종이 저렇게나 많이 있어요? 아, 간을 절제한다고요?
네, 들어오세요.
아, 안녕하십니까?
네. 원장 장재석입니다. 오늘 종합검진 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네.
네, 불편하진 않으셨어요?
예, 뭐 아주 내시경 맛집이던데요. 네.
<laughs> 도착한 거 지금 엑스레이하고 지금 본 상태에서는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.
아.
요게 지금 정상적인 폐예요.
네, 폐가, 네.
여기는 비정상인데 지금 이게 김수영 씨 폐 상태란 말이죠. 이게 지금 여기에 염증이 이만큼이 지금 포진이 되어 있는 거예요.
아.
에이치에이가 자주 오시나요? 아, 저기 두통 자주 오시나요?
예?
에이치에이가 자주 오면 아마 디지도 자주 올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.
예? 뭐, 뭐가 온다고요?
아, 그냥 그런 게 있습니다. 저 혼자 하는 얘기예요. 요게, 요게 요렇게 돼 있는 거는 이게 엘피고요.
엘피가 뭐예요?
아, 그거는 나중에 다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예.
지금 요게 전부 다 용종입니다.
예. 아, 용종이 저렇게나 많이 있어요?
자, 이제 간소변을 봐야 되는데 일단 마음의 준비는 좀 하세요.
예.
저도 아직 간은 안 봤습니다.
이게 간이에요?
네, 이게 간인데 아까 부분은 여기가 까맸었잖아요.
예.
김수영 씨 간은 전부 다 지방간입니다.
<clears throat> 예.
지방간. 이거는 씨알로밖에 치료가 안 되고요.
씨알이요?
간 절제술이죠.
아, 간을 절제한다고요?
약간 걱정은 많이 되는 상태입니다. 아, 잠깐만요. 저기, 아, 김수영 씨, 근데 지금 제일 위험한 거는 다크서클 말기가 제일 위험합니다. 이 다크서클이 남들에게 안쓰러움과 혐오감을 동시에 주거든요.
최대한 심각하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. 모든 게 다 안 좋다고. 네.
오늘 저 여기까지 오셨는데 저기 사진 한 번만. <laughs>
하나, 둘, 셋. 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. 고생하셨습니다.